여러분들 안녕? 그림 그리는 원숭이 우끽이에요.
우끽!
요 근래 환절기가 찾아오면서 비염이 심해진 관계로 나레이션을 넣지 못했었는데요. 다시 이렇게 찾아뵙게 돼서 정말 기분이가 좋습니다. 아, 정말로요. 예. 아, 무튼 이번 시간에는 다른 분의 캐릭터를 들고 왔습니다. 민트초코를 기반으로 만든 캐릭터라고 하는데요. 캐릭터가 너무 이뻐서 제가 그려봤습니다. 아, 녹화를 처음부터 했어야 되는데 제가 정신이 없어서 처음부터 녹화를 못했어요. 그래도 믿고 보는 우끽의 그림, 이제 우리 눈으로 확인해볼까요? 이 그림을 그릴 때 이전에 그렸던 그림과는 다르게 그려봤습니다. 선도 조금 더 얇게 써보고 채도도 낮으며 명도가 높게 그려봤는데요. 명암도 곱하기 레이어를 써서 더 자연스럽고 분위기 있는 그림을 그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기법을 알려주신 엠엠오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실제로 그림 그릴 때 붓으로 그림 그리는 건 정말 잘할 자신 있는데 컴퓨터로 그리는 그림은 브러쉬라는 이 지정값이 있다 보니까 저에겐 아직도 많이 어려운데요. 브러쉬의 종류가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도 엔간한 건 직접 그립니다. 지퍼라든지 구름이라든지 뭐 나무 등등 그런 것들 말이죠. 이렇게 그릴 수 있어서 좋은 건 성취감이 오집니다. 정말로 오집니다. 내가 한 땀 한 땀 그려서 완성하면 또 그 결과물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쁘다고 하면은 기분이 오집니다. 정말 마약이에요. 이건 못 끊어. 이런 성취감 때문에, 그리고 제 그림을 보고 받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서 지금까지 그림을 그릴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영상도 반절 정도 남았습니다. 아쉽지만 이번 나레이션은 여기까지고요. 남은 영상도 기분 좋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그림을 좋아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웃깍!
With you, yeah.
One day I desert you. Let them wonder how we built this golden kingdom for ourselves. We blocked out the white noise, listened to the one voice that knew we could do it. I would fight forever. You could say it's do or die. I would never falter. I would never leave your side. Leave your, leave your side. I would never, I would never. Let them wonder how we built this golden kingdom for ourselves.